우리나라는 인구도 고작 오천만 명에다 땅덩어리도 조그만데 또 그것마저 절반으로 나뉘어진 작은 나라로 말하자면 라이트급 격투기 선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도 이백 명이 넘는 선수들이 경쟁을 하는 전세계 싸움 대회에서 무려 다섯 번째로 싸움을 잘하는 이상한 나라입니다. 게다가 더 웃긴 건 그 일 위부터 사 위 하는 나라들을 보면, 그러니까 미국, 중국, 인도, 러시아 같은 나라들 보면 모두 슈퍼 헤비급들, 우리보다 덩치가 대략 거의 백 배가량 큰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군사가 아닌 경제로 그 전장을 옮겨와서 봐도 비슷한, 아니 오히려 더 황당한 상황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나라는 미래 핵심 먹거리인 전세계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국가이다. 또 마찬가지로 현재의 먹거리인 스마트폰 분야에 있어서도 세계 최강 애플과 싸우고 있으며, 게다가 지난달에는 그런 애플을 이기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괴물 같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는 올림픽을 보면서도 이런 사실에 너무 익숙해서 그렇지 해외에서 이런 우리를 보면 사실 약간 외계인과도 같은 정말 이상하면서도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체급의 한계를 극복하고 살벌한 괴력을 발휘하며 전 세계의 전장과 시장에서 거인으로 성장해왔지만 늘 그래왔듯 우리는 다시금 커다란 위기에 직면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는 반도체와 스마트폰에 이어 그 다음 전쟁인 바로 미래의 에이아이 패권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이는 이 표처럼 그 체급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전쟁에서 특히 그 초기 주도권 전쟁에서는 속도가 깡패이며 또 그 속도는 돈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드디어 시동을 걸어버리며 이미 에이아이는 미래의 기술이 아닌 현실이 되어버린 상황에다 또 구글 역시 자기들 고유의 강력한 모델로 선전포고를 한 상태로 그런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전세계 반도체 생태계 역시 이미 발빠르게 변화를 시작해버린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지난 몇 번 동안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또다시 기적을 일으키며 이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서도 주도권을 잡게 되면 이후 적어도 이삼십 년에서 길게는 백 년까지도 마치 지금 사우디가 석유가 가득한 땅 위에 자리 잡은 덕분에 부유하게 살고 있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은 더 강력한 강대국으로 성장하며 국민들 역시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이 패권 경쟁에서 주도권을 잃거나 선두에서 뒤처지게 되어버리며 미래 시장에서 대한민국은 일류 국가로 추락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이, 그러니까 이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내년이 우리의 운명의 방향이 결정지어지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최재붕 교수는 과거 포노 사피엔스라는 책을 통해 스마트폰의 등장이 우리 일반인들과 전 세계 산업의 생태계에 얼마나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 경고한 바 있으며, 해당 책도 무려 이십만 권이나 팔린 초대형 베스트셀러로 이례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 그런 그가 이번에는 에이아이 시대에 대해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는 친절한 설명으로 그 엄청난 변화가 우리 개인들과 대한민국의 운명에 얼마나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될지에 대해 이번에 새로 공개한 에이아이 사피엔스를 통해 다시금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물론 그 산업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조금 지나칠 정도로 세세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 초보자를 위한 입문서로도 또는 전문가를 위한 인사이트용으로도 매우 유용한 책으로, 책이 좀 두껍긴 한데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최재붕 교수는 기존 반도체 산업에서도 볼 수 있었듯 이번 에이아이의 시대는 그야말로 피도 눈물도 없는 승자 독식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에게 있어 한 가지 너무도 다행스러운 점과 또 매우 불행인 점이 섞여 있습니다. 먼저 조금 우울한 부분을 좀 들여다보자면, 앞서 보았듯 현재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역량이 미국과 같은 선진국 기업들에 비해 너무 뒤처져 있다는 점인데, 또 이 말은 우리나라에 있는 최고의 엘리트들 역시 이들 기업들에게 현재 빠르게 빼앗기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오픈 에이아이의 경우 신입사원에게 우리 돈 오억 원 전후되는 어마어마한 액수의 급여를 주는 것은 물론이고, 그 첫 이 년 동안은 그게 스위스 알프스든 아니면 스페인의 해변이든 그들이 원하는 곳에 거주지까지 모두 지원을 해주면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해준 후 이 년 후 미국 사무실로 합류해서 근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준의 혜택으로 유혹을 하기 때문에 핵심 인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점은 우리나라의 정부와 교육의 속도가 너무 느린 것이 아니라 아예 이 시대를 역행하는 수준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네이버나 삼성 같은 특정 기업들이 혼자서 잘해보려고 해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건 좀 매우 걱정스러운 부분이기도 한데, 요즘은 미국이나 중국은 물론이고 일본 또한 바로 작년부터 삼십 년 만에 잠에서 깨어 반도체와 인공지능 산업을 되살리려고 정말 미친 듯이 달리고 있는 상황이며, 또 그래서 최근 일, 이 년 동안 엄청나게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라 정말 이러다가 우리가 일본에게 뒤처지는 상황까지 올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울한 소식들과는 반대로 우리가 가진 어마어마한 강점들 또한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게 최재붕 교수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에겐 아주 많은 강력한 무기가 있고 충분히 해낼 수 있으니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또 한번 이기자는 것. 가장 먼저 우리에게는 삼성과 하이닉스 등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최고의 반도체 회사들과 기술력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어드밴테이지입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이렇게까지 대단하게 되어버린 것은 결국 반도체의 힘 때문인데, 인공지능 기술 역시 어마어마한 양의 반도체를 사용해야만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양의 반도체를 생산하는 곳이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즉 우리가 정말 황당한 실수 또는 엉뚱한 짓만 하지 않으면 그 인공지능 산업이 앞으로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역시 덩달아 함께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이건 전 세계에서도 현재 우리가 가장 유리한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둘째는 바로 플랫폼입니다. 인공지능은 플랫폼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도 매우 드물게도 엄청나게 큰 플랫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네이버와 라인 그리고 카카오가 그것입니다. 전 세계 그 어느 나라도 다들 구글의 플랫폼을 쓰고 있지 우리처럼 자기들 고유의 플랫폼을 국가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런 걸 조금 유식한 전문 용어로 sovereign 플랫폼, 즉 주권 플랫폼이라고 부릅니다. 한 나라의 플랫폼이 다른 나라에서 만든 플랫폼으로 운영되면 사실상 그 디지털과 정보 주권을 다른 나라에게 내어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sovereign 플랫폼은 만들고 갖추기가 거의 불가능하게 어려워서 그렇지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통제하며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기에 그 통제력이 완전하고 막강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런 나라는 미국 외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이들 플랫폼에서 매일같이 생성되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는 인공지능 개발에 있어 그야말로 황금 석유와 같은 귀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네이버가 가진 이 플랫폼 데이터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그리고 사실상 유일한 한국어로 이루어진 데이터들입니다. 그 희소성과 양으로 보았을 때 이게 미래에 얼마만큼의 가치를 가질지는 감히 아무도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네이버의 경우 단순히 우리나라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닌 라인을 통해 동남아를 비롯해서 한국과 일본 외 아시아 대부분에서 무려 이억 명이 넘는 인구의 데이터를 지난 십삼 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그리고 앞으로 쌓여갈 데이터 또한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특히 미래 인공지능 산업에 있어서는 그 값을 매기기 힘들 정도로 귀한 황금 데이터의 보고입니다. 작년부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지금 일본에는 반도체와 인공지능 관련 생태계들이 빠르게 구축되고 있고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은 오직 딱 한 가지, 바로 데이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 데이터만 가지면 그 마지막 퍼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데이터가 없으면 지금 호기롭게 잘 나가는 그 반도체와 인공지능 기술 구축 노력들은 곧 매우 곤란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빼앗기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포기하며 그들의 미래를 대신 만들어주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이것 말고도 또 다른 강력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은 작은 컴퓨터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모으는 것 외에도 새로 개발한 인공지능 기술을 즉시 시험할 수 있는 온라인 밖 실물로 존재하는 플랫폼입니다. 참고로 최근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던 세계 최초로 on-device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한 삼성 갤럭시의 경우 그 기술은 삼성이 개발한 것이 아닌 바로 구글에서 개발한 인공지능인 제미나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인공지능인 챗지피티의 경우 아마 올해 가을 출시될 애플의 새로운 아이폰인 아이폰 십육에 기본 탑재되며 드디어 on-device 인공지능 시대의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될 예정입니다. 그런 면에서 반도체와 스마트폰 모두에서 세계 일, 이 위를 장악하고 있는 삼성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나라가 가진 마지막 강점은 바로 우리나라 국민들입니다. 굳이 설명을 할 필요도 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 세계에서도 가장 디지털화된 사람들입니다. 가장 먼저 가장 빠른 인터넷을 생활화해왔고 온라인 커뮤니티의 규모나 활동량도 전 세계 압도적 일 위며 또 스마트폰 사용이나 현재 라이브 동시 접속도와 같은 유튜브 활용도에 있어서도 언제나 세계 일 위를 놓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과거에는 스티브 잡스가 전 세계 테크 산업의 신이었지만 지금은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의 수장 샘 올트먼이 살아있는 신입니다. 그는 현재 무려 구천칠백조 원짜리 인공지능 펀드를 조성 중에 있습니다. 아예 이번에 미래 인공지능 산업과 시장을 완전히 독점해버리겠다는 기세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너무 바빠서 언론들이 짧은 인터뷰조차 잡기 힘든 그가 팀 전체를 이끌고 작년에 급하게 한국에 왔었습니다. 그런데 또 올해 초에도 한국을 방문했고 그것도 원래는 여섯 시간만 머물 계획으로 방문을 했다가 이후 일정을 일 박 이 일로 늘리면서까지 한국에 오래 머무른 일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근미래 인공지능 산업을 장악하려는 샘 올트먼에게 있어 한국은 너무도 중요한 곳이라는 방증입니다. 책 마지막에 보면 최재붕 교수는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 그게 매우 설득력이 있습니다. 즉 하루빨리 우리나라가 정부와 기업들 그리고 병원들이 힘을 합쳐서 다른 무엇보다 이 의료 부분에 있어서 세계 최고의 인공지능 기술력을 발전시켜보자는 제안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걸 처음 들었을 때는 왜 하필이면 지금 잘 나가는 방산이나 통신이 아닌 의료일까 의아했다가 이후 설명을 계속 듣게 되며 이내 이해가 갔습니다. 앞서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방대한 의료 데이터, 즉 국민 건강검진 데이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의료보험은 전 세계에서 비교 대상조차가 없는 하늘이 내린 극상의 제도이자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서 누리게 되는 모든 공공 혜택들 가운데 단연 일 위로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살면서 아침에 일어나 매일 절하고 싶을 정도로 고마운 제도입니다. 그렇다 보니 국민들 모두 적극적으로 이 의료보험을 이용하고 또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계속해서 쌓이다 보니 이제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건강검진 데이터를 가진 의료 데이터 최고 부자 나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최재붕 교수는 바로 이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다가오는 치열한 인공지능 전쟁에서 일단 현재 우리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이 의료 분야에서부터 앞서 나가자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병원들에서도 이제는 의사들이 엑스레이나 씨티 사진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닌 인공지능이 그걸 보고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너무도 빠르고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빠르고 적극적으로 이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하고 있는 분야 역시 바로 의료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최재붕 교수가 제안하는 이 인공지능 의료 기술이 완성되면 우리는 더 이상 진료를 받기 위해 병원에 갈 필요가 없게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거나 또는 목소리를 들려주면 그 자료만으로도 인공지능이 바로 진단을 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기술들은 이미 개발이 상당 부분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진료를 받기 위해 두 시간, 세 시간씩 힘들게 병원에 가 앉아 기다리는 수고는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미래 이야기를 할 때마다 단골로 등장하던 그 전기차 역시 이제는 도로에서도 또 저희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현실이 된 지 오래이며, 사람들과 대화를 주고받는 인공지능 역시 이미 작년부터 우리들 삶으로 들어와 버렸고, 피규어의 로봇이나 일론 머스크의 옵티머스처럼 사람의 형태를 가진 로봇들 역시 벌써 그 진화를 시작한 상태로, 참고로 앞으로 약 이십 년 내로 전 세계의 모든 일반 노동 현장들의 오십 퍼센트가 이 인간 형태의 로봇들로 대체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일론 머스크나 다른 회사들에서 인간 형태의 로봇을 개발한 원래 이유 역시 지금 인간이 있는 다양한 작업 현장들을 이들 로봇들로 빠르게 대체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그런 날은 지금 아주 빠르게 오고 있으며, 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우리들 모두 사실 반은 이미 사이보그들입니다. 오장 육부가 아닌 오장 칠부에 해당되는 그 스마트폰이 아직은 우리 몸 밖에 있다 뿐이지, 이미 스마트폰은 우리에게 있어 도구를 넘어 또 하나의 장기가 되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곧 다가올 인공지능의 시대에는 그 스마트폰보다 아마 수백 배는 더 똑똑하고 유용할 최고의 도구가 우리들 삶으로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다들 지금 빠르게 찾아오고 있는 이 인공지능 시대에 대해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어 이미 본격적으로 시작되어 버린 이 새로운 시대로부터 최대한 많은 도움과 열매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Even if you tried, you wouldn't understand Maybe something's missing inside of you. Just a bit of sugar to that horrid bitter. Maybe you taste different.